지금 보시는 모델은 EQE 삼오공 플러스고요. 외장 컬러는 화이트고, 이 모델도 이제 할인도 돼가지고 구매하시기 괜찮습니다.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 시트고, 뭐 네바 그레이, 발레오 브라운도 있고요. 베이지 시트, EQE 삼백 모델 저가 모델도 있고, 저가 모델은 이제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구매하시기도 괜찮고요. 잠깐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큐에스 삼오공 모델처럼 잠깐 나오는 모델이라서 EQE 삼백 모델은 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천이백만 원이거든요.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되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EQE 삼오공 플러스 모델도 있고, 이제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도 있고요. 포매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에이엠지 body kit이 들어가서 좀 더 스포티하고요. 이것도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십시오. EQE 삼오공 플러스.